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어찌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를 가운데서 사람을 찾느냐. 예수는 부활하셨다고 하는 소식의 부활의 첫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죽으실 때 나 또한 함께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 살아나실 때 나도 더불어 살아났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오늘 부활의 아침, 부활의 주님과 함께 하시는 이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은 바로 나의 사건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사건이 되지 않으면 부활은 나와 관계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다. 그리스도께서 단순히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죽었다 살아났다 하지 않고, 그 앞에 붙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내가 함께 죽었고 내가 함께 살아났다. 바로 바울에게 이 부활의 사건은 바로 자기의 사건이었습니다. 자기의 경험이었습니다. 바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은 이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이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부활한 사건이 바로 나의 부활의 사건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셨습니다고 하는 이 말 속에 꼭 앞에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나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존재가 되었습니다고 하는 나의 사건으로 고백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사건이 돼야 돼요. 만약 이 나의 사건으로 고백되지 않는다고 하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 체포하는 일에 앞장섰고, 예수님을 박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 일에 내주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바로 오늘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도 예수의 부활을 들었고 예수님의 사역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부활을 개인적인 경험으로, 나의 사건으로 체험하지 못하니까 도리어 예수님을 박해하고 믿는 자를 죽이는 일에 앞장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사건으로 믿어지는 삶과 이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두 제자를 찾아오시고 두 제자와 동행하며 이야기하고 그리고 엠마오를 향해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5절 말씀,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셨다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놀랄 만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동행하는 두 제자, 그들은 예수님이 동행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인 것을, 그를 예수님인 것을 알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그들은 날마다 동행하며 가르침받고 전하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현장에도 있었을 것입니다. 병든 자를 치료하고 고치는 사건 속에 그 앞에 있을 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이 굶주린 자를 먹이고 그리고 살리는 역사 함께 식탁에도 앉았었을 것입니다. 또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내가 박해를 받고 고난받고 죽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도 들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오랫동안 주님과 함께 있었는데, 그런데 주님이 동행하시는데도 부활하신 주님을 몰라봤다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죠. 부활의 사건을 믿는 것도, 그것을 믿어주는 것도 놀라운 사건이지만, 그러나 반대로 부활하신 주님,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 그 얼굴을 배웠던 주님, 함께 교제하며 식탁을 나누고 가르침 받았던 주님, 가르쳐 주셨던 그 주님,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도 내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있지 못하다고 하는 것은 더 충격적인 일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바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주님과 동행하는데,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오랫동안 주님을 믿었다고 했는데, 오랫동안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공부한다고 공부하고 그렇게 오랫동안 주님을 위해 섬기고 봉사하고 충성하는데도 우리가 날마다 슬픔의 눈이 가리워서 근심과 걱정, 탄식과 절망 속에 살면서 지금 내 곁에 오시고 동행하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쳐주시고 그 주님, 부활하신 주님과 관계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동행하는 예수님과 동행했던 이 엠마오의 두 제자, 동행하면서도 예수님을 모르고 알아보지 못한 이 두 사람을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또한 그 어리석은 사람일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고 내가 부활의 주님, 죽음을 이기신 주님, 이 환난과 시련과 모든 고통을 이기신 주님과의 참 만남, 개인적인 만남, 이 부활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같아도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예수님을 아는 것 같아도 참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신다고 고백하지만 참 구주로서 나의 삶의 문제의 모든 분야마다 구원과 승리를 가져다 주신 그 능력과 은혜를 누릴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엠마오의 두 제자, 어리석은 제자라고 말하지만 우리 안에도 이 어리석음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진지하게 바라보아야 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평생 주님을 따라 살았는데, 3년 6개월 동안 집중해서 주님을 따라 살았는데 어떻게 그 주님을 몰라볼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25절 말씀 보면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아. 선지자들이 말한 것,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말씀하시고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그 예언을 통해서 주님이 오시고 그 주님이 고난과 죽음과 부활의 역사를 이룰 것이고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더디 믿는다고 하는, 다시 얘기하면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왜 믿지 않았을까요? 도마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있습니다. 근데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왔을 때, 오셨을 때 도마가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5절 말씀 보니까 그 부활의 소식을 들은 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도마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부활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안 됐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부활의 주님을 보고 그리고 내 손가락을 그 손에 넣어보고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 믿을 수가 없다. 자꾸 앞에 뭐라 그럽니까? 내가, 내가, 내가. 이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뭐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사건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의 삶에 부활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의 삶의 부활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뭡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보지 않고 만지지 못하고 내가 직접 그의 음성을 듣지 못했기에 내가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셨어요. 동행하셨어요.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말씀을 풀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식탁에 앉아서 기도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직접 만났는데 이 엠마오의 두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 그것이 자기의 사건이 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예수님이 부활할 수 있느냐? 죽었다 살아나고 영원히 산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부활을 목격하지 못한 사람들, 부활의 사건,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지 않으면 내가 나타나지 않았는데 어떻게 믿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타난 것에 그래서 말씀하시면 어떻게 사람이 살아날 수 있느냐 얘기하고 믿지 않고, 나타나지 않으면 내가 증거가 있어야 믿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걸 바꿔서 얘기하면 봐도 믿지 않고 못 봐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그걸 또 바꿔서 얘기하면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봄으로써 안 봄으로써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봐도 안 봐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사건이고 실제이고 역사적인 사건이며 그게 진리이며 그것은 사람이 부인한다고 부정되고 인정한다고 긍정되는 게 아니라 사람의 긍정과 부정과 관계없이 부활은 진리요 사실이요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부인, 보이지 않아서 믿을 수 없다. 또 어떻게 그걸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이 부활의 사건은 봐서 보지 않고 그게 아니라 보든 안 보든 관계없이 믿음의 사건인 것을 믿습니다. 믿음의 사건이에요. 믿음의 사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저희들의 눈이 닫혔대. 근심과 불신으로 눈이 닫혔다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들에게는 애초 믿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부활의 사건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 말씀하셨는데도 믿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시고 당신이 구원하신 사건을 위해서 얼마나 안타깝게 애쓰시는지, 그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이 얼마나 힘쓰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을 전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이 두 제자를 위해서, 그리고 오늘 오랫동안 예수를 믿지 않음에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의 개인적인 사건이 되지 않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애쓰고 계시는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제자와 오늘 나의 개인적인 부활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은 우리를 향해 주님은 얼마나 애쓰시고 안타까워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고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부활이 나의 사건이 되는 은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어떻게 애쓰셨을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애쓰셨을까요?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첫 번째, 부활하신 주님께서 두 제자, 부활을 믿지 못한 두 제자에게 찾아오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에게 보내신 거죠. 주님이 찾아오신 거죠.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찾아오셔서 그와 동행하셨어요. 인생의 여정을 동행하면서 그들의 삶의 문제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고민과 아픔도 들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그 고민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풀어주면서 가르쳐 주었어요. 너희가 어찌 더디 믿느냐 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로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시련과 고난과 아픔이 있으면 등지고 고향으로, 그리고 자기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끊임없이 동행하시며 상황과 문제를 들으시고 그 문제 속에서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듣지 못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오셔서 마지막에 식탁을 하시면서 중보기도까지 하시면서 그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게 성도 여러분, 두 제자는 몰랐지만 주님은 찾아오셔서 동행하시고 말씀하시고 그의 삶의 문제에 위로와 소망을 주시며 부활을 증거하시는 주님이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그분이 임마누엘이 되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영원한 동행자인 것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와 동행하면서 무슨 말 하겠습니까? 무엇을 이야기하고 가르쳐 주겠습니까? 나의 삶의 문제, 근심에 두 눈이 갇히고 절망하고 있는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며 승리의 기쁨을 전해주며 일어나 승리할 것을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고 지지하시는 부활의 주님, 그 소식을 전하고 말씀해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 우리의 마음에 힘들고 지치게 하는 문제, 우리의 삶에 눈물을 흘리게 하는 고통의 문제, 홀로 눈물을 흘리며 외로이 걷는 것 같아도 주님이 임마누엘이 되셔서 부활하신 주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말씀으로 격려해 주시는 이 주님 임마누엘의 주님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지금 동행하고 계셔요. 두 번째, 이 엠마오 두 제자에게 부활을 전하시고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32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나님의 영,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을 풀어주시면서 성령의 임재를 허락해 주셨어요. 가슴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것으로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이 뜨거운 역사를 허락해 주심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는 부활했다고 하는 이 확신을 심어주셨습니다. 1738년 5월 24일 영국 런던의 올더스게이트 거리에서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쓸쓸한 마음을 가지고 거리를 걷고 있을 때 모라비안 교도들이 길거리에 집회하는 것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 자리에 참여해서 함께 찬송하며 말씀을 듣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이 웨슬리 목사님의 가슴을 뜨겁게 하며 하나님이 구원하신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이 믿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일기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저녁에 나는 별로 내키지 않는 걸음으로 올더스게이트 거리에 있는 한 신도회에 참석하였는데 거기에서 한 사람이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고 있었다. 8시 45분경에 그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시는 일을 설명하고 있었다. 그때 나는 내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나는 내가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있으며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만을 믿고 있음과 내 죄를, 아니 내 죄까지를 다 거두어 가시고 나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강의한 것을 들을 때 그 내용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어떻게 바꿔가시는지 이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뜨거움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자신의 구원의 확신과 용서의 확신과 주님이 부활하신 이 사건이 개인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시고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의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마음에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들려주시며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주님의 증인되고 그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을 나의 사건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이 선포될 때 이 말씀이 목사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성령께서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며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은총이 되어 우리를 부활의 주님을 믿게 하는 가슴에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이십니다고 하는 고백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부활의 사건, 나의 개인적인 사건이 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35절 말씀 보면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예수님을 피해서 예수님 등지고 도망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도망했던 자리, 피했던 자리, 박해의 자리, 거기 어떤 위험이 기다리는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부활의 주님 만났다고 예루살렘 올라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뜨거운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게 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어디에서 온 겁니까? 바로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보니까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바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뜨겁게 하시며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에 반응을 하게 하고 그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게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 우리 한 영혼 영혼에게 당신의 아들이 부활했으며 그 부활을 믿는 자마다 나의 자녀가 되고 화평을 누리게 된다고 하는 이 복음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 부활하신 주님 엠마오로 가는, 세상을 향해 가는 두 제자들에게 향해서 이렇게 사랑으로 권면하며 가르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여정의 인생에 주님이 찾아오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여러분 걸어가는 인생에 엠마오로 가는 그 길에 주님 찾아오셔서 주님이 동행하시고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가르쳐주시고 충만케 하시며, 그래서 믿음의 주님께서 믿음을 주어서 믿음으로 결단케 하시고, 그래서 주님 살아나심을 나의 사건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주의 승리의 여정을 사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체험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이루었을까요? 이 부활의 체험 이후에 그들은 함께 모여서 기도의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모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성령의 공동체, 예배의 공동체, 찬양의 공동체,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땅끝까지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부활의 주님, 그분을 우리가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하나님께서 친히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늘 기억하고 늘 귀 기울여 주님이 나의 삶에 동행하시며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을 뜨겁게 하는 주의 성령의 임재하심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말씀 주실 때 믿음으로 주님은 나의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가고 나라를 세워가는 줄 믿습니다. 석창우라고 하는 화가가 있습니다. 1984년 10월 29일 날 22,900볼트의 고압선에 감전되어서 두 손을 잃고 두 발가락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 장애에도 불구하고 그가 의수 끝에 있는 갈고리에 붓을 끼워서 그림을 그리고 글씨를 썼습니다. 기자가 짓궂게 물었습니다. 두 팔 없는 삶과 두 팔 있는 삶 중 어느 것을 택하겠습니까? 이 석창우라고 하는 사람이 싱글벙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팔 있던 삶 30년, 팔 없는 삶 30년, 저는 둘 중에 팔 없는 삶 30년이 더 행복합니다. 그것은 두 팔을 잃고 새 삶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팔이 있어도 힘든 인생에 두 팔을 잃고 살아가는 30년이 더 행복했다고, 나는 앞으로도 그 삶을 거부하지 않고 그 삶을 즐기겠다고 행복한 인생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 석창우의 그 고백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그가 이렇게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걸 이렇게 고백합니다. 60 정도 살면 죽을 줄 알았습니다. 팔도 없으니 오래 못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만큼 살았습니다. 팔 있을 때와 없을 때를 비교해 보았는데 팔 없을 때 삶이 더 행복하고 재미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니 이 모든 게 하나님의 프로그램 같았습니다. 팔을 가져가신 게 하나님이 제 능력을 사용하라고 한 메시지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보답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성경 필사뿐이었습니다. 제가 믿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렇게 믿게끔 해 놓으신 겁니다. 고등학교 때 미션스쿨에서 성경 점수 따려고 교회 다녔습니다. 졸업하고 나선 안 다녔고요. 그러나 다치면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일단 입문시켜 놓고 때가 되니 팔을 가져가시면서 다시 품에 들게 하신 겁니다. 바로 자기가 장애를 입고 인생에 포기할 그 순간에 주님께서 나를 다시 붙잡으시고 그 순간 부활의 주님을 만나며 주님을 만나고 그때 내 두 손을 갖고 간 것은 내게 있는 숨겨진 은사를 드러내게 하시고 사용하게 하시려구나 하는 그 믿음으로 자기 팔에 거리를 걸고 그림을 그리고 글씨를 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인생을 살기로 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자기의 삶을 새롭게 거듭나게 살 수 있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그가 결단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3년 6개월 만에 성경 필사를 마쳤는데 높이가 46cm, 길이는 25m 되는 두루마리로 성경을 썼는데 그게 총 길이가 875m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될 때, 그래서 나의 삶 속에 부활이 체험되고 부활의 주님이 믿어질 때, 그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숨겨진 은사를 드러내게 하시며 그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고 부활의 주님의 붙들리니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과 세계와 역사를 주님의 땅 예배의 나라 되게 하시는 존귀한 사역을 이루는 일에 권세 있게 쓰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인생길, 그 길이 엠마오의 길이라 할지라도 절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기를 바랍니다. 그 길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끊임없이 깨달아 알 때까지, 일어나 다시 주님의 나라 바라보며 승리할 때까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세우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승리케 하시는 주님이 함께 하시니 그 주님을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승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